제가 또 그렇게 그리는데 제가 지금 계세요.
자, 이번 스킵 대전으로 가겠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시간을 거스르는 크리언 할게요. 시간의 크리언으로 할게요. 자, 시간의 크리언이 맞습니까? 네. 자, 시간을 거슬러 갑니다. 스킵하면서 할게요. 스킵이 되나요? 자, 봄이 왔다. 스킵할게요. 자, 스킵하고 하면은 뭔가 다른가요? 주말에 알바하기 로또 하겠네요. 자, 면목 가자. 이거부터 먼저 할게요. 자, 아델라의 첫 무대 시작하고요. 스킵할게요. 자, 새롭게 시작합니다. 아델라 방문 역시 스킵합니다. 너 다 봤기 때문에 그래요. 예. 자, 새로운 스킵입니다. 자, 이건 볼게요.
Hi. 고기 먹고 싶고 언니. Yes, me too party. I love you. Good.
자, 여긴 끝났고요. 자, 새롭게 깨는 겁니다. 이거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자, 아델라의 심정 스킵할게요. 자, 이렇게 깨는 건 저도 처음이라서, 자, 여기다 해볼게요. 저장.
안녕하세요, 선배. 이번 주 주말에 잊지 마세요. 헐. 팬클럽 회의하기로 했잖아요. 반짝반짝.
예, 팬클럽 <laughs> 회하기로 했대요. 자, 일단은 넘기고, 자, 아델라 팬클럽입니다. 스킵하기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자, 회원수 지금 증가했네요. 네 개인 계좌죠. 자, 일단은 음악 앨범 설치하고, 자, 수희의 부탁. 새롭게 깨는 거예요.
Hi. 이번 주 주말에 자러 갈게 언니. 편의점 문 닫지 마. 편의점이 가깝잖아. Good.
예. 자, 월급 들어왔어요. 자, 소원 소액 기부 해볼게요. 이거는 읽을게요.
<laughs> 팬클럽에 기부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선배.
이 기부금은 팬클럽 운영 전반 외에 아델라를 위한 각종 팬활동에 쓸 예정이에요.
어, 오, 예를 들면?
음, 지금은 주로 팬클럽 운영비로 쓰겠지만 나중에 아델라에게 보내는 선물 같은 걸 만드는데 쓰지 않을까요?
오,
그러니까 여유가 되시면 함께 해주세요, 선배.
오케이. 네. 일단, 네. 자, 두 개는 안 되겠죠. 예, 한 번만 된다. 자, 일단은, 자, 심야 아델라 스킵할게요. 자, 하이버 앤드 엔 스킵입니다. 이건 최대치로 살 수 있는 거 살게요. 자, 한 번에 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사고, 응원봉 제작.
<laughs> 선배, 이번에 팬클럽에서 공연 때 쓸 응원봉을 제작해보려고 해요.
어, 오,
<laughs> 전용 응원봉을 준비하면 아델라도 깜짝 놀라고 팬들도 좋아할 거예요.
그렇겠죠. <laughs> 놀라겠지. 아델라를 위한 응원봉이라 재미있겠는데? 자, 이건 읽어봐도 되죠. 예. 테이시의 방문. 자, 이거 스킵. 다 스킵할게요. 다 읽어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전 스토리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다녀올게요. 사진 잔뜩 찍어 올게요. 짝.
네. 자, 일단은, 자, 연맛은 포상이라니. 자, 트러블 파티 불화설. 자, 소액기부 이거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관리. 다 비싸네요. 자, 일단은 정돈하기 아델라 트러블 파티. 자, 팬클럽 될 때까지 응원봉 제작 이런 거 해줘야 돼요. 자, 제 계좌에 들어왔습니다. 돈이. 즉석식품, 냉동식품, 주류, 주류 살게요. 자, 응원봉 제작 한번 하고요. 자, 갑작스러운 행운.
스킵할게요. 시간 좀 볼게요. 네, 시간 괜찮아요. 자, 문자하기.
Hi. 아니, 이번 주 주말 시간대? 네, 그럼 일요일에 봐. 아, 오후 한 시에 거기 잔디밭에서 보자. 아, 이번엔 잔디밭. Good.
네. 했죠? 고. 자, 이번에도 아, 이거 팬클럽 백 명 해야죠. 예. 팬클럽 성장 요거는 할게요.
와, 우리 팬클럽 멤버가 백 명을 돌파했어요.
오, 저도 구독자 백 명 됐습니다. 좋습니다. 예.
<laughs> 감동이에요.
저도 감동이에요. 예. 오, 오밖에 안 하네.
<laughs> 백 명을 넘은 기념으로 이번에 아델라 등신대를 새로 만들어봤어요.
헐.
우리 편의점에 세워놓으면 어떨까요?
혹시 처음부터 편의점 세워놓으려고 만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laughs>
만든 것 같은데요? 큼. 자, 등신대가 나왔습니다. 네, 요건 아닙니다. 자, 자, 문자하기 다 했고요. 아델라의 변장. 자, 넘어가고요.
안녕하세요, 선배. 이번 주 알라딘 머리 입지 마세요. 아무도 꼭 오세요. 반짝반짝.
네, 넘어갑니다. 자, 백십만 원인데 할 게 있나요? 백삼십만 되면 하죠. 자, 일단은 포토북 제작에 힘을 쏟아야 되니까 소액 기부 할게요. 자, 예치는 연예인. 일단 스킵하고요. 자, 손님 늘어나면 좋습니다. 냉동식품 살게요. 그리고 이거는 소액기부. 회원을 자꾸 증가시켜야 돼요. 아델라 통화. 자, 넘기고 일단 저장할게요. 세이브. 자, 엄청난 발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Hi. 아니, 이번 주 일요일 데이트 갑시다. 오, 타임 청소랑 같이. 선데이 왜 오니? 반짝반짝 오는 좋아. Good.
네. 일단 팬클럽 이거 했죠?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포토북 제작 한번 해볼게요.
선배, 이번에 모인 돈으로 아델라 포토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 포토북! 아, 이제 세 글자 늘어났네.
<laughs> 공식 행사에서 볼 수 없었던 아델라의 새로운 사진들이 가득.
아, 귀가 아파요. 귀 조심해야 돼요. 공식 행사에서 볼 수 없었던 사진을 어떻게 찍었죠?
그, 그건 노코멘트 할게요.
아,
<laughs>
귀여운 척 안 해도 돼요, 제발.
그럼 전 포토북을 만들러 이만.
씨씨가 만든 거 있어요?
<laughs> 이날을 위해 인디자인을 공부해왔죠. 완성된 포토북을 기대해주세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음, 결과가 괜찮게 나오려나? 자, 괜찮게 나오면 좋겠네요. 봅시다. 아델라 데이트 일입니다. 자, 넘기고, 자, 이건 했네요. 아델라 데이트 이, 노래방, 아델라 데이트 삼, 집.
다녀왔.
자, 다녀왔다네요. 자, 봅시다. 이십만인데 백삼십만 되면은 사면 돼요. 나중에 사면 되고요. 예나의 방문.
하요.
자, 백팔십만 됐으니까 하나 사야 되겠죠? 삼십만. 자, 스포츠 음료수 됐습니다. 강하는 자, 대기하고, 자, 백십만은 아직 하면 안 돼요. 자, 팬클럽 성장. 네, 회원수 천 명이네요. 시간도 좀 볼게요.
우와, 팬클럽 멤버가 천 명을 넘었어요.
오,
와우, 천 명 넘은 기념으로 술 먹자.
아, 술은 다음에 먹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코로나입니다.
어, 맞다. 팬분들 중에서 아델라 굿즈를 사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은데 구매처가 적어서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아델라 굿즈? 그런 것도 있었어?
있는데 소속사에서 제대로 홍보를 안 하거든요. 응.
가끔 공연장에서만 팔았어요.
아하. 그거 음반 매장 같은 데서 안 팔아?
음반은 팔지만 아이돌 굿즈까진 취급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아, 편의점에서 발주하면 팔 수 있을까?
와, 그런 방법이?
뭔가 말은 놀란 척하지만 흐름을 보면 처음부터 내가 이 대답을 해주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던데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러고 보니 마침 세븐스타즈랑 인연이 없는 편의점도 아니니까 요청하면 해주지 않을까요?
음, 뭐 생각난 김에 일단 말은 해볼게. 말은. 점점 더 편의점에 아델라 관련 상품이 늘어난 것 같은데 이러다 나중엔 아델라로 도배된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도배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자, 일단 행동하기, 고민상담.
<laughs>
자, 일단 스킵했습니다. 자, 이 아델라 굿즈가 새로 생겼네요. 홍보하는 걸로 할게요. 지하철 광고 하나 생겼네. 자, 월급을 받았습니다. 십일만 원밖에 안 되네요. 자, 사진의 주인. 자, 백십삼 일 차인데 소액 기부 누를게요. 완명되기 어려워요. 소액 기부 계속 늘립시다. 자, 관리에서 이제 즉석식품 들어갑니다. 행동, 사라진 아델라. 자, 이제 아델라의 마음 저장부터 할게요. 시간도 좀 볼게요. 아, 시간 충분합니다. 자, 일단 뭐 어려운 건 없죠, 현재까지는. 자, 계속 이렇게 소액 기부로만 할게요. 좀 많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번에 노릴 거는 생활입니다. 뒷사정.
아니, 언제 태어난 거야? 수업 없이 컴퓨터 비밀번호 뭐야? 꺄! 응? 아닌데 틀렸다고 나오는데? 음,
What? <laughs> 자, 일단 생활입니다. 됐습니다. 자, 요거 계속 기부하면서 해야 되네요. 자, 평화로운 하루.
안녕.
아델라 별일 없죠? 음, 얘가 뭐야, 얘가 좀 성의껏 대답해 주시죠. 에휴.
<laughs> 그러게요. 자, 지하철 광고 한번 볼게요.
선배, 이번에 기부금이 많이 들어와서 지하철 광고를 한번 추진해보기로 했어요.
아, 오, 생일 축하 같은 거?
생일은 좀 남았으니까 애매하고, 음, 트러블 파티의 데뷔 백 일을 기념하는 광고를 내면 어떨까 해요?
오, 그거 좋은데? 그런데 지하철 광고엔 도- 돈 꽤나 들어가지 않아?
<laughs> 그만큼 기부금이 많이 들어온 거죠.
그러고 보니 나도 알게 모르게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음. 그래, 아델라를 위한 기부라고 생각하자. 점장돼서 많이 넣은 거 아닌가요? 아닌가. 자본은 안 보면 된다. 홍보는 타에 이백만 원 요구하고 싶네요. 요구해야 되지. 아델라의 결심. 자, 관리에 건강기능식품 요구할게. 자, 아델라 엔딩인데 아델라 엔딩 아직 안 볼게요. 봐도 되긴 돼요. 봐도 되긴 되는데 아델라 엔딩 먼저 볼게요. 그녀는 다시 회사로 돌아갔다. 며칠 후 다시 무대에 복귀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본다면 정말로 컨디션이 나빠서 며칠 쉬었다가 다시 나온 거로 보이겠지. 하지만 나는 알고 있다. 평화로워 보이는 그녀의 얼굴 뒤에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는지. 그걸 알기에 나는 계속 그녀를 믿고 응원한다. 근데 용케 어떻게 잘 넘어갔네?
어, 그러게. 나도 엄청 뭐라 할 줄 알았는데. 공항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오히려 날 걱정해주더라고.
평소에 좋은 인상을 심어줘서 그런 거 아닐까?
그, 그래? 어...
아,
뭐, 일단 병원에 가서 약도 먹어보니까 좀 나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무리만 안 하면 확실히 괜찮아질 것 같아.
음, 다행이다. 그리고 나는 솔직히 정말 무슨 일이 벌어질 줄 알았어.
응? 무슨 일?
아니 뭐 아델라의 소식으로 뉴스가 도배된다거나
아하.
한참 잘 나갈 때였으니까 뭐라도 터질 줄 알았는데.
음, 회사에서 뭔가 손을 쓴 게 아닐까?
회사에서 그게 손이 서지나? 별로 큰 회사도 아닌데.
음, 그건
응?
아니야. 미도 잘 모르겠네. <laughs>
공연은 괜찮아? 지금도 떨리고 그러지 않아?
어, 완전히 안 떨리는 건 아닌데 예전보다는 좀 마음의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아. 그만둬도 괜찮다는 생각을 해서 그럴까?
어...
<laughs> 이게 사직서를 마음에 품고 출근하는 회사원의 기분인가?
아! 아, 다시 보게 되네. 아델란 지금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좀 마음대로 변덕을 부려도 돼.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엔딩 끝났네요. 그녀는 앞으로 계속 그녀의 길을 가겠지. 내가 그녀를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고민했다. 위기를 넘기긴 했지만 상황이 크게 바뀌진 않았다. 여전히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간 짧고 그녀는 나와 떨어지면 힘들어한다. 나는 언제나 티비나 인터넷에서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지만 그녀는 내 모습을 보기가 힘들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일을 고민해본 끝에 캠을 여기에 놔두면 되나? 음, 일단 영상을 한번 찍어보기로 했다. 주인공 잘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편지 같은 거라도 찍어서 그 경호원 아가씨한테 슬쩍 전해달라고 부탁하면. 아니 뭐 꼭 예나씨를 통해서 전달할 생각은 아닌데 브이로그라고 해야 하나? 그런 거라 찍어서 올리면 어떨까 해서 찾아보니까 편의점 브이로그 같은 것도 흔하게 보이기도 하고 말이지. 사실은 그녀에게 보낸 편지와 다름없지만 아닌 척하고 공개 채널에 내 일상을 찍어서 올리면 그녀가 그 영상을 보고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편의점에 캠을 설치해놓고 카운터에 서 있는 내 모습을 찍었다. 집에 오면 영상 편집. 몇 시간짜리 통으로 올리자니 아무래도 너무 지루했어. 뭔가 내용이 있을 법한 부분만 편집해서 올렸다. 근데 진짜 보고 있으니까 진짜 나 한 거 없네. 갑자기 급반성 모드. 어쨌든 집에서 열심히 영상 편집해서 일곱 시간짜리 이십 분으로 줄여내, 줄여서 내 채널 업로드했다. 채널 이름은 그냥 별 고민 없이 크리-, 시간 크리안 티비라고 지었는데 음... 영상 편집 프로그램 처음 써봐서 그런가 편집이 너무 허접하네. 윽. 수희씨한테 좀 가르쳐달라고 할까? 응? 영상 올리자마자 댓글이 바로 달렸다. 미님의 댓글.
헐, 하루 종일 폰게임만 하는 거 실화?
헐, 하루 종일 폰게임한 거 싫어? 푸. 닉네임이 미라니 정말 누군지 모르겠네. 바로 다음 댓글 달았다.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할 거야, 보이.
아, 늘 듣던 그녀의 말투인데 다른 사람이 보면 그냥 흔한 관점을 보일 것 같아서 웃겼다. 끊어질 듯 아슬아슬했던 인연이 계속 이어진다. 서로가 꽉 잡고 있으니까 아무리 떨어져 있다 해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난 여기에 있고 그녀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계속 이어져 있으니까 인연의 마음속 <laughs> 이거 아니겠는데 뭐지 이거. 자, 어쨌든 자 일단은 자, 이 부 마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은.